안녕하세요. 유용한 정보를 쉽고 빠르게 보여드리는 좋은 집 좋은 공간입니다. 부동산 경기가 상당히 힘든 시기이지만 동남지구는 최근에 상가주택 매매가 왕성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청주 실거주 일 순위로 살기 좋은 환경으로 자리매김한 듯 보이고요. 오늘은 대형 상권과 원봉공원을 도보로 이용 가능한 백삼 블럭에 위치한 착한 매매가의 신축 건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의 매물 간단하게 입지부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동남지구 메인 상업지구 중심도로 인근에 위치해 접근성이 좋고 주변에 대단지 아파트와 원봉공원까지 형성되어 있어 학군, 상권, 교통권 등 주거 인프라가 완비되어 실거주하기 좋은 환경입니다. 저렴한 매매가에 적당한 투자금으로 인수가 가능하며 주변 건물보다 더 많은 수익이 나오는 상가주택이며 거기에 건축주분께서 신경을 많이 써서 건물을 지어 내부 구조와 자재 또한 퀄리티가 상당히 높습니다. 상가부터 주인세대까지 임대 완료된 만실 상가주택으로 동남지구에서 절대 찾아볼 수 없는 파격적인 급매 물건입니다. 바로 본 주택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본 건물의 외관 한번 살펴보실게요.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일일에 사용 승인이 난 신축 건물로 전체적으로 고급스러운 색감의 고급 자재인 앙골라 블랙 대리석을 사용하였고 측면을 조적을 사용하였고 지붕은 징크 판넬로 조화롭게 마감하였습니다. 창틀 외벽은 후레싱으로 마감하여 건물의 볼륨감까지 증폭된 모습입니다. 대지 팔십일 평의 연면적 백육십일 점 칠 평이고요. 지상 사 층 상가주택으로 건물의 구성은 일 층은 상가와 주차장, 이 층 투룸 한 가구, 투베이스 두 가구, 삼 층 쓰리룸 한 가구, 투베이스 한 가구, 사 층 단독 복층형 주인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일 층 상가부터 한번 둘러보실게요. 건물 좌측과 앞으로 보시면 법정 주차 대수 다섯 대 가능한 주차 공간 확보되어 있습니다. 상가는 약 삼십삼 평 면적으로 두 칸으로 분할 임대에 완료되었고요. 건물 중간에 위치한 건물이다 보니 아무래도 많은 노출이 되는 자리가 아니기 때문에 주변에 다양한 상권과 임대주택이 들어서 있어 소형 평수로 가능한 업종이 많은 관심이 오가는 자리입니다. 옆쪽으로 보시면 도로변 근생 건물이 자리 잡고 있고 좌측부터 보시면 필라테스로 임대 완료되어 인테리어 공사 중에 있으며 보증금 일천에 월 칠십만 원으로 임대 완료되어 있습니다. 우측 보시면 사무실로 보증금 일천에 월 팔십만 원으로 임대 완료되어 있고요. 건축주분의 렌탈프리 제공과 주변 임대료보다 낮은 임대료 책정으로 크게 공실에 대한 부담이 없습니다. 주출입구는 블랙프라임의 자동 현관문으로 되어 있고 우편함, 씨씨티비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이동해서 내부 모습 한번 살펴보실게요. 좌측의 여유 공간에 분리수거함 잘 설치되어 있고요.
남은 자재 보관하기 좋은 창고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진입로는 경사로로 되어 있어 사용하기 편리하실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벽면은 밝은 색상의 포세린 타일로 마감되어 있어 환하고 넓은 느낌입니다. 올라오시면 정면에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고요. 칠 인승 현대 엘리베이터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엘리베이터 내부는 라인 조명까지 설치해 화려한 느낌이 듭니다. 저희 계단을 통해서 이 층 한번 올라가 보실게요. 벽면은 타일로, 계단은 고급스러운 밝은 색상의 대리석으로 동일하게 마감해 주었습니다. 계단 중간에 블랙프라임의 채광종 환기창문 설치가 아주 잘 되어 있고요. 이 층은 투룸 한 가구, 투베이스 두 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쉽게도 내부 모습은 사진으로 임대세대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영상 보시면 내부 퀄리티 옵션 구성 상당히 잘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빠르게 임대가 맞춰진 것 같고요. 삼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실게요. 계단 중간에 블랙프라임의 채광종 환기창문 설치가 아주 잘 되어 있고요. 삼 층은 쓰리룸 한 가구, 투베이스 한 가구로 되어 있고요. 삼 층 역시 빠르게 임대 완료되었고요. 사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실게요. 계단 중간에 블랙프라임의 채광종 환기창문 설치가 아주 잘 되어 있고요. 단독 사용 가능한 복층형 주인세대의 입구 모습이고요. 푸시풀 타입의 고급스러운 방화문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벽면은 우드포인트 인테리어 마감되어 있고요. 주인 세대만 단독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복층 구조의 옥상이 내부 계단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도 월세로 임대가 벌써 나갔다고 합니다. 건축주께서 인테리어나 옵션 구성 상당히 신경을 많이 써주셨는데 그래서인지 빠르게 임대가 맞춰진 듯합니다. 임대가 완료되었기 때문에 저희 사진으로 영상 보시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주인 세대까지 연결된 엘리베이터와 옥상은 내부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퀄리티 높은 인테리어를 기본으로 최고급 자재로 신경 많이 쓴 오늘 매물 수익률 분석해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매매 의뢰가는 십오억 팔천이고요. 대출 팔억 오천 가능합니다. 실투자금 삼억 팔천이시면 인수가 가능하고요. 수익률 이자 공제 후 오 퍼센트 예상하시면 됩니다. 동남지구 현재 신축 상가주택 매매가는 십팔억에서 이십삼억까지 고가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오늘의 건물은 그에 비해 매우 저렴한 파격적인 십오억대의 소액 투자가 가능한 매물입니다. 거기에 상가부터 주인 세대까지 임대 완료되어 임대 부담까지 전혀 없는 매매 후 바로 수익이 나오는 입지 조건 최상위 동남지구 백삼 블럭 상가주택이었습니다. 소액 투자로 입지까지 좋은 동남지구 수익형 상가주택 찾는 분이라면 빠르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오셔서 상담 주시면 가격 절충은 최대한 가능합니다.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클릭 한번 해주시고 다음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